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 이수앱지스가 상한가를 치고 이트론 삼형제가 7, 8%대 상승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관련해서 테마에 대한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을 보이는 하루를 보였습니다. 오늘 이 네 종목을 좀 기술적으로 분석해 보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좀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앱지스 관련해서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한번 큰 시세를 내고 이후에 61선까지 조정을 보이는 그런 강한 되돌림이 나왔습니다. 이후에 재차 21선을 돌파하고 깨고 돌파하고 깨고 이런 흐름 속에서 전반적으로 방향성을 좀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결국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계속 위쪽을 try하는 그런 시도를 보였고, 아래쪽으로는 저점이 계속 높아지면서 삼각 수렴 패턴을 보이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좀 궁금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 삼각 수렴 패턴이 나오면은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에너지가 응축한 다음에 위로 가거나 아래쪽으로 빠지거나 이런 두 가지 방향성을 보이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추가적으로 판단해야 될 부분은 장중에 다시 한번 강한 시세를 보였을 때 아니면 강한 하락이 나왔을 때 어떤 재료에 의한 수급에 의한 이슈가 아니라 어떤 앞에 쪽에 이 상승을 이끌었던 이 테마에 관한 소식들이 추가적으로 더해지면서 시세가 나오는 그런 부분, 그리고 그때가 21선을 돌파하는 흐름 속에서 강한 상한가가 나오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가장 이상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런 모습을 좀 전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수앱지스 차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을 볼 때 확률적으로 오늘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이런 상한가를 칠지 아니면은 아래쪽으로 그냥 흐를지 이 부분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세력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뭐 530% 터졌죠, 평소 대비. 그러면서 21선을 강하게 올라타는 그런 모습, 그리고 이평선 자체가 지금 61선, 121선이 전부 아래쪽에 있으면서 정배열 추세를 다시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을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냐면 현대바이오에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평선은 61선, 121선은 계속 살아있고 한 차례 큰 시세가 난 다음에 다시 21선을 깨고 아래쪽에 있다가 결국 21선을 재차 돌파하는, 지금 고점에서 이 고점을 계속 넘지 못하고 저점은 계속 높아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왔습니다. 전저점을 깨지는 않았어요. 전저점을 깨지는 않았지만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온 부분이고 이후에 빵 터졌거든요. 이런 패턴이 좀 위험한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삼각 수렴형으로 이 공략을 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틀 정도 이 아래쪽에 캔들을 보여주면서 손절 물량을 좀 받아내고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있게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서 거래량이 따로 안 나왔기 때문에 손절 안 하고 종가상 전저점이 깨질 때까지는 좀 지켜보는 그런 흐름 속에서 버티는 분들도 있고, 좀 약간 좀 타이트하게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손절매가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이 아래쪽으로 빠졌을 때 그만큼 리스크가 좀 커지기 때문에 여기서 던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틀 동안 물량을 좀 받아낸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상한가를 만들어 급등하고 다음날 마이너스 9%까지 가면서 어느 정도 이쪽에서 물린 분들에 대한 물량 소화 과정을 또 거치고 점진적으로 상승해서 2차 파동을 만들어낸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부터 보면은 결국 200% 상승을 이때부터 보이는 그런 차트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수앱지스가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 첫 출발은 기술적 분석으로 예측할 수 없지만 결국 이 주가가 어디까지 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가늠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지금 이 상한가를 두 번 치고 세 번째 만졌던 이봉, 거래량도 터진 이봉, 그래서 확률적으로 굉장히 좀 리스크 있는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수앱지스가 내일 만약에 현대바이오처럼 한 3, 4% 갭을 띄고 장중에는 좀 마이너스도 갔다가 상승도 했다가 도지형이 나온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방향성이 좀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아침부터 20% 이상 상승을 해서 상한가를 간다거나 뭐 20%대 위에 이 윗선에서 마감이 된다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알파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런 봉이 가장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현대바이오처럼 2차적으로 가려면은 이렇게 내리지도 않았어요. 데브시스터즈 이때 초반에 보시면 상한가 쭉쭉쭉 나온 다음에 옆으로 기죠. 옆으로 긴 다음에 올라가는 게 한 80% 전형적인 차트입니다. 동방 이때도 보시면 2차 시세가 날 때까지 옆으로 흐르지 다시 21선 아래까지 안 깨요. 그럼 21선 아래까지 깨는 거 필룩스 여기 갔다가 여기까지 내려오잖아요. 61선까지 내려오죠. 별로 오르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이 종목을 더 많이 상승을 시키려고 했으면은 지금 이런 차트가 아니라 일반적인 패턴이면은 지금 이렇게 상승을 시키고 옆으로 기다가 지금 이 봉이 여기서 나와야 돼요. 이렇게 한번 상승이 나오고 이 61선까지 미는 게 아니라 옆으로 많이 빠져봤자 이 11,000원, 그러니까 10,000원대를 지지하면서 이 여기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 상한가가 여기서 나오면서 다시 2차 상승을 이어가는 현대바이오처럼 이런 지금 강한 21선을 돌파하는 상승봉을 만들긴 했지만 결국에 아래쪽으로 너무 많이 내려왔다. 이 부분, 그러니까 이 이수앱지스 관련해서 이 주가를 핸들링하는 세력들이나 뭐 회사 관계자나 마찬가지고 이렇게 아래쪽에서 물량을 매집하는 이 상한가를 지금 두 번이나 쳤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래쪽까지 다시 끌어내린 부분은 결국에 목표 가격이 높지 않다. 이 세력들이 갖고 있는 목표 가격이 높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수앱지스가 물론 대장은 아니지만 이 러시아 스푸트니크 관련해서는 뭐 이트론 삼형제가 더 좀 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면은 이 2월 4일부터 출발했고 이수앱지스는 2월 9일 좀 뒤늦게 출발했고 이트론이 시세가 거의 300% 날 때 지금 이수앱지스는 170% 아까 보신 것처럼 났기 때문에 이트론이 대장이라고 봤을 때 오늘 이 이트론이 좀 아까워요. 현대바이오 똑같거든요. 지금 차트 옆으로 한번 나서 한번 볼게요. 제가 이 오늘 이트론 상한가를 가면 제가 좀 내일 추천주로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결국 이 현대바이오 이때 모습을 좀 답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패턴적으로. 그래서 이 치고 21선을 살짝 깼지만 결국 이 가격대가 워낙 좀 700원대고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수를 한다고 해도 삼각 수렴형을 보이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좀 올라타는 모습, 21선을 돌파하고 어느 정도 시세가 좀 강하게 붙으면서 상한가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 현대바이오의 모습을 좀 따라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좀 홀딩을 해서 결국 목표치는 2,000원대까지, 지금 이 고점에서 거의 더블이죠. 그래서 강력하게 좀 시세가 날 만한, 왜냐면 이 스푸트니크 관련 이 이슈가 바로 사그라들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뭐 한 달 정도 계속 진행이 되면서 주가를 좀 강력하게 핸들링하지 않을까, 이런 식의 모습을 생각을 했는데 오늘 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현대바이오처럼 가려면은 결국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현대바이오도 한번 쉬고 갔거든요. 이게 깨지고 갔거든요. 그래서 이때도 똑같이 현대바이오도 이 돌파를 하려다가 아래쪽으로 더 밀려서 저점 지지를 좀 받고 날아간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트론을 공략할 때 결국 660원 라인을 종가상 훼손하는지 그 부분을 좀 체크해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3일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시세가 난다고 하면은 그건 이제 진짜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트론을 좀 공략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 현대바이오처럼 가지 못할 확률이 더 높다는 거는 옆에다가 이제 다른 종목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이 한국파마를 넣어서 보면은 지난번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빠질 거다, 이 한국파마처럼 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결과적으로는 됐지만 이날 좀 고점에서 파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팔았는데 상한가 같더라 이런 분들도 계셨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다시 내려왔고, 이날 만약에 안 파셨으면은 이 다음날 고점에서 팔고 나왔을 거라고 생각은 하시겠지만 결국 이날 못 파셨으면 이날 빠질 때도 좀 보고만 계셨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시간상 문제지 이날 좀 파셨어야 된다, 이게 결과적으로 좀 비슷한 가격대에 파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 이 한국파마 보시면은 21선을 다시 한번 깼다가 돌파하는 그런 모습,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라인, 물론 위아래 뭐 봉들의 변화는 있지만 결국에는 21선을 넘지 못하고 이런 모습이 나오고 이후에 계속 이런 밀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결국에는 이 라인을 훼손하는지, 훼손을 하면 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 라인을 돌파하는 시세가 나오면 왜 사야 하는지를 지금 차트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국파마를 분석할 때 이게 후행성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만 보고 있어서 그런 거고, 다음에 이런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대응하기 위해서 이런 종목들을 분석하고 우리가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이 한국파마처럼 될 가능성이 한 80%, 그리고 현대바이오처럼 될 가능성이 20%, 그 여부는 이 이트론이 추가적으로 오늘 저점이 아니라 3월 5일 저점인 658원을 종가상 이탈하는지 여부가 중요하고, 종가상 또 이 오늘의 고점대 이 라인 800원대 이 820원을 넘어서는지 종가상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트론은 내일 이번 주 계속해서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이수앱지스는 내일 이수앱지스가 또 상한가를 가고 강력한 시세가 나온다고 하면 결국 이트론 등 삼형제들도 제가 말씀드린 흐름이 나올 거고, 그렇지 않고 이수앱지스가 내일 단순히 하루짜리로 끝나고, 이 하루짜리로 끝나고 내일 음봉 나오고 밀리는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2차 시세가 아니라 설거지봉, 대부분 많이 아시는 설거지봉이 나올 확률도 높기 때문에 이 이수앱지스가 어느 정도 흐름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결국 이트론이 대장 자리를 차지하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가상 820원을 넘는 강한 시세가 좀 나오고 우리가 좀 추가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 부분이고, 그렇지 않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다시 밀린다면은 이런 자리, 아래쪽으로 빠지는 자리, 그런 자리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화전기나 뭐 당연히 EID는 이 이트론이랑 이수앱지스를 따라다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면서 대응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한국파마 다음에 뭐였죠? 필룩스였죠.
이 필룩스 형태를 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지금 이 부분인 거예요. 이때 2월 25일 봉이 지금 현재 나온 봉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질질질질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필룩스도 한국파마가 죽었기 때문에 같이 죽은 거고, 이화전기나 이아이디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트론이 올라가는지 여부를 좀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러시아 스푸트니크 관련해서 네 종목을 좀 간단히 살펴봤고, 관심 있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거기 때문에 제2의 현대바이오처럼, 그러니까 확률은 낮지만 그런 방향으로 좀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